현영각 영지 제이동 2012년. 여기에 격연의 노래 꽃가신이 있는데요. 이걸 빼겠습니다. 파일에 저장하는 설정을 파일에 저장할 <laughs> 격연의 노래 꽃가신 부르겠습니다. 첫째가 빈귀, 둘째가 구침. 한쪽이 높으면 한쪽은 낮게. 큰 곳보단 급한 곳이 우선. 한 칸에 악수 없다 중앙으로 가. 1, 2, 2전, 1, 2, 3전, 3, 2, 4전. 빈삼각은 운영, 오구가 급소. 들여보매 있지 않는 바보가 없다. 무침에 젖어라 두 점머리 두들겨. 모자는 날일자로 벗어버려라. 요석과 폐석을 구별하여라. 이게 바로 격연의 노래 꽃가신입니다. 다시 한번 다시 세프를 불러와서 이젠 뭐야, 이걸 이젠 저장했습니다. 세계 목록. 이게 저장한 날은 한 5월 20일 날 저장한 거고요. 1번에 저장되어 있고 66 아니 뭐냐 문서번호가 666입니다. 잘 기억해 주시고 이걸 잘 기억하지 마시고 우리 이 동영상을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젠 이 유튜브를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